야!
오이.
어!
어, 뭐야.
아니, 앞구르기에서 피했어야지.
앞구르기 스킬이, 아, 앞구르기 키가 지렸어.
마이크로 앞구르기! 라고 하면 돼.
앞구르기.
왜 저래?
이거 너야말로.
스파이크 돌격.
이건 동네 축구가 아니라 집중하거나 아니면 시체 가방에 담겨 집에 가거나지.
직원, 직원, 직원,
뭐야, 씨발.
직원,
직원!
직원,
직원!
감각!
누아컨!
공간이동.
드론 배치 중.
이지!
음, 네.
이지!
니들 다 뒤졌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지나가지.
힐해줄게, 힐해줄게.
이카, 오지마.
지역시야.
클리어! 지켜줄게! 직원,
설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미안해요.
모두 C로 집합!
오늘 씨발 집합한다!
헤븐, 헤븐.
내 분으로 집합, 씨발!
기다려라.
여기 내 불독, 저 새끼 불독 먹을 수도 있어. 조심해. 저 새끼 불독 먹으면 우리 조져주는 거야.
차원문이 닫혔다.
야!
나이!
나조차도.
아우, 가요, 가요, 뭐야.
뭐야, 왜 저래?
몰라!
아!
일 대일로 겨루자.
Wakanda forever!
보여줘! 야!
오이.
어!
어, 뭐야.
아니, 앞구르기에서 피했어야지!
앞구르기 스킬이, 아, 앞구르기 키가 지렸어.
마이크로 앞구르기! 라고 하면 돼.
앞구르기.
왜 저래?
이거 너야말로.
<laughs>
너야말로 뭐냐?
여기야.
와, 샷건 싸움 해주세요.
벽 올라간다. 적 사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맞짱 까주세요.
여기야.
당당하게 들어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와, 소바님이랑 니크님 맞짱 까주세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정찰 좀 찾았어.
당당하게 들어가! 왼쪽, 왼쪽 벽에 붙어있다.
들어가서 개가 되어서.
왼쪽 벽에.
준비 완료.
야! 양파쿵야, 넌 죽었다 이제. 큰일 났다 넌 이제.
어이, 나 열받아.
넌 큰일 났다 이제. 도고링 옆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뭐야 이거? 야, 보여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태호야, 못하면 너 그냥 죽는 거야.
십 초 남았습니다.
지나가지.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나이, 태호야. 빠이요.
뭐야?
끝났어. 빠이, 다
요루 캐리!
진정한 캐는 이모.
수비팀 승리.
아, 아.
다 끝났어.
<laughs>